언제나 나쁜 일은 몰아서 온다고 했다. 아마도 그날이 그랬던 모양이다. 나 이상하게 보이진 않았겠지. 짝사랑에 실현당하고 아파 보이거나 당황해서 멍청해 보였다거나.
그러니까 보자. 하나, 네가 좋아하는 이민우 그 자식이 점심을 사준 데서 안 하던 화장에 원피스까지 입고 나갔는데
인사해. 내 여자친구 장혜지. 이쪽은 내 친구 신하리.
안녕하세요. 장혜지라고 합니다. 민우 오빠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아, 안녕하세요. 신하리라고 합니다.
반가워요, 하리 언니.
아,
우리 혜지 배고프지? 밥 먹자. 뭐 시킬까?
어, 오빠는 뭐 먹고 싶어요? 나 파스타하고 피자 먹고 싶은데.
어, 그래? 그럼 그걸로 할까?
다 시켜도 돼요?
뭐 어때? 둘이 나눠 먹으면 되지. 어, 봉골레하고 고르곤졸라 피자 시키면 되겠다. 아, 하리 넌?
말도 없이 새 여자친구를 데리고 나와서 인사를 시켰고, 둘, 겨우 장사 좀 되려던 부모님 치킨 가게는
누나, 누나 뉴스 봤어? 아, 지금 조류독감이래. 오늘 가게 전화 한 통도 안 왔어. 아빠는 담배만 피우고 엄마는 계속 울고. 아, 근데 가게세 낼 때가 됐는데 어떡하지, 누나?
조류 독감 때문에 장사를 공치고 있어서 월세를 내줘야 한다, 이거지?
셋, 회사 대출은 산처럼 쌓여있고, 넷, 곧 아르바이트를 해서 주말도 없고 저녁도 없는 나날을 보내야 한다.
굳이 우울한 일 긁어모으진 말지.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인데.
이제 곧 일어날 사실이잖아.
그래도 이렇게 친구가 공짜로 술을 사주잖아.
응. 응, 아직 한 잔도 못 먹었잖아. 좋은 말 할 때 나라.
오구오구, 짜증났죠요. 안주가 나와야 먹지.
먹고 안주 기다리면 되지.
대낮부터 안주 없이 술 먹고 떡 대면 누가 고생인데?
친구가 우울한 일이 세 개 이상인데 떡 좀 될 수 있지. 그 정도도 못 해줘?
야, 이씨. 내 옷에 토하기라도 하면, 어? 술값은 몰라도 다른 건 안 돼?
아이고, 영진기업 외동따님. 안 봐도 명품인 거 안다 그래. 고등학교 때부터 스물일곱이 될 때까지 싸움 한 번 없이 쭉 친한 것도 그렇지만 평범한 나를 지금까지 놔주지 않는 이런 부자 친구 영서는 내 인생 최대의 미스터리다. 너 돈 많은데 옷이야 새로 사면 되잖아. 아, 제발 술 좀 먼저 먹게 해줘.
안 돼. 오늘 선봐야 한단 말이야.
뭐야, 너 약속 있었어? 몇 시에? 왜 말 안 했어?
어차피 저녁이야. 그리고 가기 싫어서 말도 꺼내기 싫었어.
왜?
왜긴 결혼하기 싫으니까 그렇지.
그럼 그냥 바보인 척하고 와. 너 그거 잘하잖아. 실제로 좀 그렇기도 하고.
이씨, 이놈의 기집애가.
아, 그것도 괜찮아. 바보 같은 짓도 한두 번이어야지.
설마 진짜 바보인 척 한단 말이야?
어, 이제 제법 잘해. 안녕하세요. 저는 영구입니다. 저는 잘 모르지만 그 나이쯤엔 아시죠? 영구가 뭔지?
그렇게나 많아?
천차만별이야. 이젠 이력도 안 듣고 나가서 잘 몰라. 어차피 가자마자 어, 엎어버리기 바쁜데 뭐.
너도 참 피곤하게 산다. 그냥 안 나가면 안 돼?
그건 안 돼. 아빠한테 지기 싫어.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카드라도 끊기면 곤란하잖아?
네 맞선 상대들 다 부자잖아. 거기서 좋은 남자를 찾아.
안 돼. 난 운명의 상대를 찾고 있거든. 내 사랑엔 애절함이 필요해.
나도, 나도 운명의 상대를 찾고 있거든.
너도?
내 사랑엔 엄청난 부자가 필수야.
안주 나왔습니다.
자, 너 한 잔, 나 한 잔. 자, 각자의 운명의 남자를 위하여. 짠! 바보는 지겨우니까 팜므파탈 스타일로 해봐. 아주 섹시하게. 혹시 아니? 그런 네 모습에 한눈에 반하는 운명의 남자가 나타날지?
팜므파탈?
나는 남자들 다 잡아먹는 여자예요. 음, 음.
어, 자, 잠깐, 잠깐.
아, 뭐하는 짓이야. 술 흘렸잖아.
좋은 생각이 났어.
그 좋은 생각을 왜 하필 지금 하는데?
<laughs> 너 알바 필요하다고 했지?
응, 왜? 아, 아, 아니, 아니?
아이, 엄청 짝사랑하는 놈 다른 년한테 뺏기고 기분 꿀꿀하잖아.
그게 지금 알바랑 무슨 상관인데?
바람도 쐴 겸 다른 남자 한번 만나봐.
누구? 너 설마?
응, 내 맞섰나?
야, 미쳤냐?
왜 이래? 돈 필요하잖아. 팜므파탈 스타일로 나 남자 잘 잡아먹어요. 너도 먹어볼까요? 요것만 한번 하고 오면 돼.
아,
아니, 언제까지 이민우 그 자식인데.
이, 이민우.
산처럼 쌓인 회사 대출 한 푼이라도 갚아야지. 응?
이 나쁜 년, 감히 내 아픔을 이용하려고 들어? 얼마 줄 건데?
저, 사장님? 저기, 사장님.
왜?
회장님 오셨습니다.
그래.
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.
그래.
그 대담한 오 분 짜고 계시지 않습니까? 사장님!